꿈토리 퐁퐁 꿈토리 팡팡 주의 동산에서 뛰놀며 꿈토리 퐁퐁퐁 꿈토리 팡팡팡 주님과 함께하니 콩닥콩닥 퐁퐁팡팡 꿈토리.
토리토리 꿈토리.
나리나리 꿈나리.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토리, 내가 재미있는 게임을 준비했어.
무슨 게임?
무엇이 진짜일까요? 하는 게임이야. 내가 두 장의 사진을 보여줄게. 사진 중 하나는 진짜고 하나는 그림이야.
오, 진짜 재밌겠다.
그치? 그럼 우리 친구들로 함께 맞춰봐요. 시작!
아, 너무 어려워. 나는 하나밖에 못 맞췄어.
그치? 나도 그림이 더 진짜 같아서 너무 헷갈렸어.
에이, 직접 만져보거나 먹어보지 않고는 뭐가 진짜인지 모를 것 같아.
맞아, 토리. 이렇게 세상엔 진짜와 비슷한 가짜들이 참 많아. 그런데 딱 한 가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것도 있어.
한 가지? 그게 뭔데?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야. 오늘 성경 동화엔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하려는 가짜들에게 우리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대.
오, 진짜? 우리 하나님 너무 멋지시다. 성경동화 얼른 들어볼래.
좋아. 그럼 오늘도 신나는 성경 동화 속으로 고고고!
고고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삼 년 동안 비를 내리지 않으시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르셨어요.
가서 아합 왕을 만나거라. 내가 곧 이 땅에 비를 내리게 하겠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합 왕에게 갔어요. 아합 왕은 말했어요.
네가 바로 이스라엘을 괴롭힌다는 엘리야냐?
엘리야가 말했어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은 제가 아니라 왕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모두 갈멜산으로 오게 하십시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이스라엘 백성이 갈멜산에 모였어요. 엘리야가 백성에게 외쳤어요.
여러분은 언제까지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을 겁니까? 이제 바알과 하나님 중 진짜 신을 따르시오. 당신들은 당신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에게 기도하고 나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서 누가 진짜 신인지 가려냅시다. 기도를 듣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을 태우게 하는 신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신 겁니다. <laughs> 우리 바알님과 아세라님의 능력을 보여줘야겠군. 한번 잘 보라고. <laughs> 음. 오호! 예차! 부라부라 와라 부라부라 와. 한번 오지 말고 많이 많이 와. <laughs> 다 태워버려 태워버려. 바알님, 아세라님, 우리에게 불을 내려주소서. 불이여 내리라 불이여. 누라자 내려 내려. 한번 내리지 말고 왕창 내려 내려 많이 내리 내려라. 이야! 많이 많이 내려. 어, 아이고 아이 많이 내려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바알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침부터 시작해서 벌써 점심이 지났는데도 깜깜무소식이네. 아이고 지루해라. 아이고 너희 신이라는 바알과 아세라는 그 아직까지도 그 낮잠 자고 있나? 어? 아니 야, 더 크게 외쳐서 깨워줘야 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바알님, 아세라님, 제발 불 좀 내려주세요. 불 좀, 불 좀, 불 좀. 아이고, 아이고 일단 쉬어. 아이고 불, 불을 내릴 거야. 좀 기다려, 좀 조금만 기다려. 아, 불 내릴 거야. 나 잠깐만 쉬고 올게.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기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알게 해주소서.
그때였어요. 하늘에서 큰 불이 내려와서 제물과 장작을 태웠어요. 그 모습을 본 모든 백성은 다 엎드리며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외쳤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엘리야의 기도를 듣고 불을 내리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고 믿고 고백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악한 왕과 거짓 선지자와 모든 백성 앞에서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어요. 우리 삶에서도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시편 백 편 삼 절 말씀 아멘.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시편 백 편 삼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하나님은 역시 진짜 하나님이야.
맞아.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진짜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만 따르라고 할 때, 아, 나도 같이 심장이 벌렁벌렁 막 거렸어.
이렇게 멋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
나도 나도. 그럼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친구들이랑 퀴즈를 풀어볼까?
꼭 하고 질문하고
아하하고 대답하는 퀴즈 퀴즈.
신나는 퀴즈 퀴즈. 오늘의 문제는 바로 짠!
짠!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신 진짜 하나님은 제단에 무엇을 내려주셨나요?
일 번 비,
이 번 불,
삼 번 기름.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 둘, 셋, 이 번 불.
하나, 둘, 셋! 맞아요. 물에 흠뻑 젖은 제단이었는데도
하나님의 불이 내려오자 제단이 활활 탔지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 대단해요.
대단해요. 모여라 팡팡 친구들.
팡팡 친구들.
오늘 소개할 친구는 전원교회 박초은 친구예요.
우와, 초은이네 가족이 딸을 말씀을 멋지게 꾸며주었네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아멘. 초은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친구들, 오늘도 토리 나리가 친구들에게 미션을 줄 거예요.
미션을 완료하고 토리 나리에게 알려주세요.
그럼 이번 주 미션 주세요.
주세요. 진짜 하나님을 찾아요.
꿈미 홈페이지 꿈토리 게시판에 첨부된 십 다시 이 꿈토리 미션지를 다운받고 프린터 해주세요.
많은 글자 중에서 하, 나, 님 글자를 찾아서 색칠해주세요.
미션을 완료한 친구들의 멋진 모습을 꿈미 홈페이지 꿈토리 참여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도 달콤한 진리의 말씀과 함께 꿈나리는 돌아올게요.
꿈토리
안녕!
안녕!
콩닥콩닥 퐁퐁팡팡 꿈토리.